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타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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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입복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쏘렌토 엠큐포의 숨어있는 공간을 활용하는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에 어, 카페를 보다가 어느 회원 한 분이 아, 정말 이건 무릎을 탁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를 올려주셨더라고요. 아, 바로 이 공간입니다. 지금 카메라로 제가 찍고 있는 이 공간. 아마 육 인승 또는 칠 인승 차량에 해당되는 내용일 텐데, 이 열 시트를 이렇게 앞으로 당기게 되면 이 삼 열, 이 열과 삼 열 사이에 이렇게 빈 공간이 나타나게 됩니다. 어, 이 공간을 활용을 하는 건데, 어, 캠핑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귀중한 그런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럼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함께 가보시죠. Let's go! 자, 삼 열 시트를 보시면, 어, 얘가 이렇게 직선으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의자이다 보니까. 그래서 이 안쪽 시트 바로 아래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, 자, 요 정도, 이렇게 납작한 요 정도 크기 되는 물건은 이 삼 열 시트 아래쪽으로 이렇게 쏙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이 열 시트를 최대한 뒤로, 어, 당겨도 전혀 일도 간섭이 없습니다. 그리고 reclining도 잘 되고요. 자, 다음으로 캠핑 체어를 넣어봤습니다. 이렇게 캠핑 체어를 넣어도 충분히 자리가 남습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캠핑 체어를 넣어서 활용하셔도 되고요. 자, 다음은 바로 이겁니다. 이 천이백짜리 캠핑 테이블인데, 자, 이거, 이거 들어가는 순간 제가 정말 와, 이건 정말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천이백짜리 캠핑 테이블을 트렁크에 적재하면 굉장히 애매해요. 이게 가로로 실어도, 자, 요렇게 요렇게 실어야 되고, 그리고 세로로 싣게 되면 어, 제 차 육 인승인데 그 이 열 시트 사이까지 얘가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애매했는데, 요게 이 공간, 이 공간에 샥 하고 들어갑니다. 아주 딱 맞게 들어가요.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제가 천이백짜리 테이블을 이렇게 이 이 열, 삼 열 사이 공간에 넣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요.
네, 딱 맞게 들어가서 어, 이 천이백짜리 테이블을 캠핑 갈 때마다 어떻게 적재해야 되나 정말 좀 애매했거든요, 이게 사이즈 자체가. 그런데 그 고민거리를 한 방에 이렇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정말 좋은 것 같아요, 이 공간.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열 무릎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일 열을 어, 제 기준으로 먼저 세팅을 했습니다. 제 키가 지금 백칠십팔이고요. 어, 지금 주먹 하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일 열을 먼저 세팅을 해놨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 열 무릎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열 무릎 공간은 어, 충분합니다. 요 정도 무릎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이 열과 삼 열 사이에 제가 지금 천이백짜리 이 캠핑 테이블을 놨는데도 자, 무릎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괜찮네요, 이거 진짜. 뭐야 이거. 아싸 가오리! 오! 아, 네, 또 상무님이 또 한 마리였다가 잡아다 놨네요. 아, 그리고 reclining도 자, 보시면 네, 이렇게 충분하게 어, 불편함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잘 되죠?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항상 fun driving! 안전운전 하시고요. 아, 좋아요와 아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